이십 세기 한국 소설 육 권, 줄거리, 이메일 해설 이태준, 박태원. 이태준의 달밤은 성북동으로 이사온 나가 우둔하지만 순박한 신문보조 배달원 황수건을 만나며 시작된다. 황수건은 정식 배달원이 되는 것이 소원이지만 하는 일마다 실패하고 아내마저 떠난다. 나는 그를 동정해 장사 미천을 주지만 황수건은 장마로 장사에도 실패한다. 어느 날 황수건이 훔친 포도를 가져오자 나는 대신 값을 치른다. 달빛 아래 황수건의 순수함과 세상에 적응하지 못하는 모습이 나의 연민을 자아내며 각박한 현실 속 인간미와 따뜻함을 느끼게 하는 작품이다. 이태준의 까마귀는 인기가 없는 가난한 작가 나가 친구의 시골 별장에서 겨울을 보내며 시작된다. 별장 근처에서 폐병을 앓는 젊은 여인을 만나 여러 번 대화를 나누며 가까워진다. 여인은 까마귀 울음소리가 자신의 죽음을 재촉한다고 여기며 병적으로 두려워한다. 나는 그녀에게 희망을 주고자 까마귀를 잡아 해부해 보여주려 하지만 여인은 끝내 나타나지 않는다. 얼마 뒤 그녀의 영구차가 떠나는 모습을 본 나는 죽음과 고독, 삶의 허무함을 느낀다. 이태준의 복덕방은 천구백삼십 년대 서울 변두리 복덕방을 배경으로 안초시, 서참애, 박희완 영감 등 세 노인이 무료하게 소일하는 이야기를 그린다. 안초시는 사업 실패로 몰락해 딸 안경화에게 의존하며 부동산 투기로 재기를 꿈꾸지만 사기를 당해 절망에 빠진다. 딸의 냉대와 사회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 소외감 속에서 결국 자살한다. 작품은 근대화 과정에서 소외된 노인 세대의 궁핍과 세대 간 갈등, 인간 소외를 비판적으로 그린다. 이태준의 패각냉은 일제강점기 평양을 배경으로 소설가 현이 조선어 교사인 친구 박의 편지를 받고 십여 년 만에 평양을 방문하는 이야기다. 평양은 일제의 영향으로 전통적인 모습이 사라지고 현은 박, 친일 실업가 김과 요릿집에서 만난다. 세 사람은 전통과 변화, 친일에 대해 논쟁하며 현은 일본어로 글을 쓰라는 김의 충고에 분노한다. 작품은 사라져가는 우리 문화와 민족의식, 일제의 문화 말살 정책에 대한 비애와 분노를 담고 있다. 이태준의 농구는 척박한 조선 땅을 떠나 만주로 이주한 유창권 일가가 새로운 삶을 모색하는 이야기다. 이들은 조선인 집단촌에서 논농사에 필요한 수로 공사를 시작하지만 중국 토착민의 반대로 갈등이 발생한다. 조선 농민들은 물길이 아니면 무덤이라는 각오로 맞서고 공사 도중 창권의 할아버지가 사망하는 등 시련을 겪는다. 중국인들의 방해와 군인의 탄압에도 불구하고 조선 농민들은 총탄을 무릅쓰고 끝내 수로를 완성한다. 작품은 일제강점기 조선 농민의 생존 투쟁과 연대를 사실적으로 그린다.
이태준의 해방 전후는 작가 현이 일제강점기 말 시국의 혼란을 피해 강원도 시골로 낙향하면서 시작된다. 그는 일본식 성명 강요와 친일 작품 집필을 거부하며 소극적으로 저항한다. 해방 후 현은 서울로 돌아와 좌익 계열 문학단체에 관여하며 적극적으로 변화한다. 해방 전 존경했던 김직원과 재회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의 이념 차이를 확인하고 끝내 화해하지 못한다. 작품은 해방 전후 지식인의 이념적 갈등과 시대적 혼란을 자전적으로 그린다. 박태원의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은 이십육 세 미혼 소설가 구보가 하루 동안 경성거리를 배회하며 겪는 일과 그로 인해 떠오르는 다양한 상념을 그린다. 구보는 직업도 아내도 없이 어머니의 걱정 속에 정오에 집을 나서 종로, 다방, 경성역, 술집 등을 거닌다. 그는 도시의 속물적 쇠퇴와 물질주의, 인간관계의 허위, 자신의 고독과 무기력함을 의식하며 방황한다. 하루를 마치고 귀가하면서 구보는 어머니의 행복을 위해 결혼과 창작에 대한 새로운 다짐을 한다. 박태원의 박란장 주인은 화가인 주인공, 그가 예술가들의 모임 공간을 꿈꾸며 다방 박란장을 차리지만 장사는 곧 어려워지고 빚만 쌓인다. 여종업원 미사에의 월급조차 줄 수 없는 처지지만 미사에는 묵묵히 곁을 지킨다. 주인공은 친구 수경 선생의 조언으로 미사에와의 결혼을 고민하지만 수경 선생 역시 가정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인다. 결국 주인공은 예술가로서의 가난과 무기력, 고독을 절감하며 쓸쓸히 방황한다. 작품은 예술가의 현실적 고통과 인간적 외로움을 한 문장으로 압축해 그려낸다. 박태원의 성탄제는 식민지 시대 가난한 집안의 두 자매, 영희와 순이의 갈등과 비극을 그린다. 가족 생계를 위해 카페 여급으로 일하는 언니 영희와 그런 언니를 부끄럽게 여기던 동생 순이가 중심 인물이다. 순이는 언니를 비난하지만 결국 자신도 똑같이 카페 여급이 되어 같은 길을 걷게 된다. 두 자매가 생존을 위해 어쩔 수 없이 몸을 팔게 되는 현실, 그리고 무감각한 부모의 모습은 당시 빈곤과 사회 구조적 모순을 드러낸다. 결말에서 영희는 순이를 보며 눈물을 흘린다. 박태원의 최노인전 초록은 구한말 제일 차 관비유학생이었던 최노인이 일제강점기 말까지 떠돌이 약장수로 전락하는 인생을 그린다. 최노인은 유학생 신분의 특권을 버리고 평생 알코올 중독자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힘겨운 민중의 삶을 산다. 그의 동창들은 일제의 부역자가 되었지만 최노인은 권력과 부를 좇지 않고 소박하게 살아간다. 가족과의 갈등, 봉건적 가치관의 붕괴, 그리고 지배 권력에 대한 소극적 저항이 그의 삶을 이끈다.
작품은 대한제국에서 일제에 이르는 시대 민중의 비참한 현실과 저항의식을 담담하게 묘사한다. 박태원의 춘보는 흥선대원군 집권기, 맞벌이꾼 춘보와 만삭인 아내의 궁핍한 일상을 그린다. 춘보는 하루 벌어 하루를 연명하며 아내가 소원하는 모시조개와 냉이국 한번 제대로 해주지 못할 만큼 생활이 막막하다. 아내는 만삭에도 허드렛일을 도맡아 하는 여장부로 춘보는 그런 아내에게 늘 미안함을 느낀다. 경복궁 중건으로 집마저 철거 위기에 놓인 춘보 가족의 삶은 당시 민중의 고단함과 지배계층에 대한 소리 없는 저항을 상징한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어, 천구백삼십 년대 한국 문단의 두 거장, 이태준과 박태원에 대한 전문가 해설을 좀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네.
이메일 형태의 자료인데요. 교과서에도 뭐랄까 자주 등장하는 이 두 작가의 문학 세계가 당대 현실과 어떻게 맞닿아 있었는지 그 핵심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특히 그 두 작가 모두 문학단체 구인회 멤버였다는 점이 음, 중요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구인회는 어, 이념 논쟁에서 좀 벗어나서 문학 자체의 기교랄까? 예술성을 탐구하려 했죠.
아, 순수 예술 쪽으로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혼란한 시대 속에서 순수 예술의 가능성을 모색했던 건데요. 이 활동이 이태준과 박태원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고 또 이들이 예술과 현실 사이에서 어떤 고민을 작품에 녹여냈는지 이걸 살펴보는 것이 흥미로울 겁니다.
구인회 활동이 일종의 예술적 자양분이 되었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단편 문학의 명수 이태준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근대 단편 소설의 완성자라는 평가가 있던데 어떤 점이 그렇게 특별했을까요?
이태준 소설의 매력은 음, 흔히 페이소스라고 불리는 그 삶의 슬픔과 연민을 자아내는 그런 인물 묘사에 있습니다.
아, 페이소스요?
네. 자료에도 언급된 달밤의 황수건이 아주 대표적이죠. 어수룩해서 세상 물정 모른다고 놀림받지만 사실은 그 사라져가는 순박함 그 자체를 상징하는 인물이거든요.
황수건 같은 인물을 통해 단순히 안타까움을 넘어 뭐랄까 어떤 통찰을 주려 한 걸까요? 특히 그 시절에요. 어, 그게 중요한 지적인데요. 사실 그 페이소스라는 게 가혹한 식민지 현실을 정면으로 마주하기 어려웠던 시대에 음, 좀 변치 않는 인간적인 정서에 집중하면서 일종의 위안이나 뭐랄까 현실을 견디는 방식을 찾으려 했던 시도일 수 있습니다.
아, 그런 의미가 있었군요.
네. 이태준은 감정을 직접 설명하기보다는 정서의 시각화, 그러니까 풍경이나 장면 묘사를 통해 독자가 스스로 느끼게 만드는 방식을 즐겨 썼죠. 달밤 마지막 장면처럼요.
아, 그 서정적인 묘사가 현실의 냉혹함을 잠시 잊게 만드는 효과도 있었겠군요.
그렇죠.
근데 자료에선 그런 점 때문에 오히려 현실을 좀 미화한다는 비판도 있었다고 지적하네요.
이태준 문학에 그런 변화는 없었나요?
네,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 그러니까 시대 상황이 더 엄혹해지면서 변화가 나타납니다. 패각냉에서는 사라지는 옛것에 대한 아쉬움을 넘어서 현실 비판적인 시선이 보이고요.
네.
농군에서는 만주로 이주한 농민들의 그 끈질긴 생명력을 그리면서 현실과 좀 더 직접적으로 부딪히려는 네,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아, 좀 더 직접적으로요?
해방 후에는 해방 전후라는 자전적 소설을 통해서 자신의 과거 행적을 반성하고 사회주의 리얼리즘으로 나아가서 결국 월북하게 되죠.
와, 이태준의 여정이 참 극적이네요. 서정성에서 출발해서 시대의 격랑 속에서 결국 이념적 선택까지. 자, 그럼 이제 시선을 돌려서 동시대 구인회 멤버였던 박태원을 만나보죠.
네.
보통 모더니스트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자료를 보니까 그게 다가 아니라고요.
맞습니다. 그 소설가 구보 씨의 일일 때문에 도시적 감수성하고 실험적 기법을 구사한 그런 모더니스트 이미지가 아주 강렬하죠.
네, 그렇죠.
하지만 리얼리즘 소설도 썼고 해방 후 북한에서는 갑오농민 전쟁 같은 대하 역사 소설까지 집필했습니다.
와, 역사 소설까지요?
네, 이걸 단순히 뭐 변절이나 전향으로 보기보다는 음, 박태원이 가진 여러 문학적 역량이 그러니까 시대 상황과 맞물려서 다른 방식으로 발현된 것이라고 보는 게 더 어, 정확할 것 같습니다. 자료에서 지적하듯이 천구백삼십 년대 한국 모더니즘 자체가 서구 문물에 동경하고 식민지 현실 인식 사이에 어떤 긴장을 내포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렇군요. 그럼 박태원의 모더니즘은 구체적으로 어떤 특징을 보이나요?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을 예로 들어 설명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박태원은 영화 기법을 소설에 아주 적극적으로 도입했습니다. 예를 들어 몽타주 기법.
아, 몽타주?
네, 그러니까 영화에서 장면들을 빠르게 교차 편집하는 것처럼 서로 다른 생각이나 장면을 병치시켜서 도시의 복잡하고 음, 파편적인 느낌을 살렸죠.
네네.
또 의식의 흐름 기법. 이건 인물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 감각, 기억들을 여과 없이 그대로 따라가는 서술 방식입니다.
와, 마치 주인공 머릿속에 직접 들어간 느낌이겠네요. 그리고 자료에 플라네어라는 개념도 나오던데요. 이건 뭔가요?
네, 플라뇌에르. 이게 특별한 목적 없이 도시를 어슬렁거리면서 관찰하는 산책자를 뜻하는 프랑스어인데요.
산책자요?
네, 소설가 구보 씨의 일일의 주인공 구보가 바로 그런 인물이죠. 뚜렷한 사건 없이 구보가 하루 동안 경성거리를 배회하면서 보고 느끼는 것, 그의 내면 의식 자체가 소설의 주된 내용이 됩니다.
아, 그래서 플롯이 없다고 하는군요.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플롯, 그러니까 줄거리가 거의 없는 소설인데 이를 통해서 목적 없이 방황하는 식민지 지식인의 소외감과 불안을 아주 효과적으로 드러냈다고 평가받습니다.
소설가가 주인공인 점도 되게 흥미로운데요.
이게 마치 작가 자신을 투영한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정확합니다. 그게 작가 자신의 창작 고민이나 현실 인식을 소설 속에 직접 드러내는 어, 메타소설적 성격도 가지는 거죠.
아, 메타소설.
네. 소설 쓰기의 어려움, 뭐 예술가로서의 고독 같은 것들이요. 심지어 방란장 주인이라는 작품은요, 단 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니 이거 정말 실험적이죠.
네, 한 문장이요?
네. 문장 그 자체의 형식에 집중하게 만들어서 예술가의 고독을 극대화하려는 시도였던 겁니다.
와, 한 문장짜리 소설이라니 정말 대담하네요. 음, 이태준과 박태원 두 작가 모두 천구백삼십 년대라는 그 엄혹한 현실 속에서 예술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걸 치열하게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태준은 서정성을 바탕으로 현실인식의 변화를 거쳐서 이념적 길을 택했고, 박태원은 모더니즘의 첨단을 걷다가 리얼리즘과 역사서술로 나아갔고요.
네, 두 사람의 그 서로 다른 문학적 여정은 당대 지식인들이 겪어야 했던 예술과 현실 사이의 깊은 긴장과 고뇌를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줍니다.
오늘 두 거장의 발자취를 따라가 봤는데요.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봅니다. 시대의 압력 앞에서 예술가는 과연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음.
해방 이후 이태준과 박태원이 걸었던 그 상반된 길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생각거리를 던져줄까요? 한 번쯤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